자, 원에서의 비례관계는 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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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원이 있겠지, 그지?
네.
원이 있고, 여기 안에 직선이 있는데, 직선이, 자, 이렇게 원 안에서 한 점에서 이렇게 딱 만나. 그지? 그 다음에 원이 있고, 직선이 원 밖에서, 밖에서 이렇게 딱 만나. 오케이?
네.
또는 원이 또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원을 두, 두 점에서 만나고, 하나는 이렇게 접점이 돼. 접선이 되는 거지.
네.
더 있을까? 요런 얘기들을 다루는 거야. 요런, 요런 그림에서의 상황을 다루는 거야. 여기는. 이해돼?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 중에 하나는 이, 이거 있었어. 두 접선이 돼. 접선이야. 두 개가 접선이야. 어? 그럼 얘네들이 어때? 길이 같지.
네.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는 안 다루고 이건 앞에서 다루는 내용이고. 자, 이럴 때 어떤, 어떤 관계가 있느냐. 자, 여기 길이를 A, 오케이? 요 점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여기 길이를 A, 오케이?
네.
자, 여기 길이를 B라고 했어. 이상해?
아니요.
자, 그 다음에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길이를 X, 여기 길이를 Y라고 했어. 됐니?
네.
또 다시 이 점이 만나는 점이야. 만나는 점. 이 점을 기준으로 원에 의해서 잘린 요 점까지 여기 길이를 A. 오케이?
네.
그럼 또 어디까지일까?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를 B라 했어. 그러면 여기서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를 뭐라고? X. 오케이?
네.
여기서 여기 끝까지. 여기를 Y라고 했어. 또 마찬가지로 여기 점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를 A, 여기까지를 B라고 했어.
B.
그래서 여기는 한 번만 가니까 그냥 X라고 할게. 오케이, 이상해?
아니요.
이상해?
아니요.
어, 자, 그러면 어떤 관계가 성립하느냐? 이런 관계가 성립해. A랑 B를 곱하고 X랑 Y랑 곱하면 같아져. 그럼 여기도 A랑 B랑 곱하고 X랑 Y랑 곱하면
같아지.
여기서도 A랑 B랑 곱하고 어, X가 어떻게 되지?
제곱.
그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요거의 특징, 공통점이 있어. 어디서 시작? 만나는 점에서, 점에서 시작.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만나는 점에서 시작해서 움직여야 돼. 오케이? 여기서 할 때 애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해, 애들이. A 곱하기 B. 이러면 돼, 안 돼?
네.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 거야. A 곱하기 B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왜? 만나는 점이 여기니까. 그래서 이 문제가 나오면 만나는 점을 표시를 하고 만나는 점에서 시작하는 거나 몇 번씩 가? 두 번씩 가는 거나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돼.
네.
오케이?
네.
자, 왜 그러는지는 왜 그러느냐. 닮음 때문에 그래, 닮음 때문에. 오케이? 우리가 원이 이렇게 있으면 원 안에서 이렇게 만났어. 이렇게 이렇게 만났어. 그죠? 이렇게 했죠. 이렇게 이렇게 만났어. 그러면 보조선을 여기다가 이렇게 그어볼게. 여기다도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볼게. 그러면 이 각이랑 이 각은 있잖아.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되기 때문에 같아지지.
네.
마찬가지로 요각이랑 요각도
같아요.
같아지지. 맞아?
네.
아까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했거든. 여기가 만나는 점이야. 삼각형이 두 개가 만약에 여기 A, B, C, D, P라고 하면 삼각형 A, D, P와 닮음 A랑 하는 거, C, 삼각형 C, B, P는 닮음이 돼.
네.
이해되니?
네.
어, 닮음이 되기 때문에 봐봐. 점에서 바라보는 거 A. 오케이? 점에서 바라보는 거 X는, 그지? 어, 요각에서 바라보는 거 뭐가 돼? 요각에서 바라보는 거 Y 돼. 요각에서 바라보는 거 B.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X, Y는 A, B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지. 이해돼? 과정은 어쨌든 닮음에서 나오는 거야. 근데 결론, 결론은 뭐라고? 만나는 점에서, 만나는 점에서, 만나는 점에서 시작. 오케이? 몇 번씩? 두 번씩. 이해되지?
네.
다시 그 밑에 것도 이제 다시 또 증명을 해보면 원이 있는데 얘는 이제 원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만났어. 그래서 보조선을 다시 여기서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하고 여기 이렇게 연결을 했어.
그러면 요 안에가 뭐가 돼? 요 안에가 사각형이 돼. 이렇게.
네.
그지?
네.
사각형이 되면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기 때문에 이각이랑 이각이랑 어떻다?
같다.
같다. 또 요각이랑 요각이랑 어떻다?
같다.
같다. 그래서 삼각형을 다시 여기 A, B, C, D, E라고 놔볼게. 그럼 삼각형 A, B, C하고 또 A, B가 아니야.
네.
얘는 E가 같은 각이지. 그지? 얘랑 같은 각은 E, D하고 뭐가 돼? 또 닮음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 길이가 A, 이 길이를 B라고 하고 이 길이를 X, 이 길이를 Y라고 한다면, 자, 빨, 점에서 바라보는 거 X, 점에서 바라보는 거 B는, 그지? 여기 요각에서 바라보는 거 A 대 요각에서 바라보는 거 Y 해서 또 나오지, 그지?
네.
A, B는 X, Y다. 어디서 시작해? 만나는 점에서 시작한다. 이렇게 또 처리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돼요.
되지?
네.
이제 마지막, 마지막은 하나는 뭐였어? 접선이었고, 그지? 하나는 뭔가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었어. 이렇게, 이렇게 생겨 먹었어. 이렇게. 그지? 이 삼각형, 여기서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굉장히 중요해. 이 접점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큰 삼각형, 큰 삼각형하고 D라고 할게. 작은 삼각형 무조건 닮음이야. 이게 엄청 중요한 것 중에 하나야. 자, 우리가 삼각형이 있고 여기가 접선이었어. 그지? 그럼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다. 그리고 얘는 공통이야. 오케이? 우리가 앞에서 했어. 원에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접선이 이렇게 있으면 마주 크로스 되는 각하고 서로 같아진다라는 거 앞에서 했어.
네.
그래서 이것도 닮음이 돼. 그럼 다시 요 점, 요 점이 만나는 점이니까 요 길이를 A, 이 큰 길이를 B, 요 길이를 X라고 놔볼게. 됐나?
네.
그러면 여기서는 자, 점에서 바라보는 거 뭐? A. 그지? 점에서 바라보는 거 X는 그 다음에 바라보는 각이 여기 여기. 여기서 바라보는 거 얼마?
X.
X. 여기서 바라보는 거 B.
B.
이렇게 돼. 그래서 X제곱은 뭐가 된다? 에이비가 된다. 왜냐면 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모르기 때문에 잘 잡아야 돼. 잡을 때. 오케이?
네.
이게 끝이다, 이게.